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배우 오지호입니다. 저는 고향이 목포거든요. 목포에 이제 학교 앞에 뽑기 있으면 설탕하고 소다하고 이렇게 녹여가지고 탁 때려가지고 도장 찍어서 이렇게 많이 했죠. 집에서도 하고. 뽑기 성공! 파이팅! 이야, 벌빠죠? 단 두 방이에요. 반 정도 딱 이렇게. 뭐 이런 사람 있었습니까? 제가 손이 좀 두껍긴 한데 그 나름 좀 섬세합니다. 아, 지금 마지막 남았습니다. 마지막 남았어요, 마지막. 아, 된 것 같습니다. 된 것 같습니다. 성공했습니다. 성공했습니다. 이렇게 딱 성공! 제가 지금 뽑기 성공했는데 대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. 저희 국민들께서 잘 뽑았으면 좋겠습니다. Vote for 미래, Vote for Korea.